리틀 포레스트 영화 촬영지 왔습니다. 영옥이랑 갑시다. 저쪽에 저 집이라 가네.
어, 어, 여기 경치가 좋네.
저 기와집이네. 그죠?
음,
니도 찍지 동영상.
네?
어, 찍어놔라.
잠깐만. 여긴 카톡이 와가지고.
야, 여, 여 항상 지나왔지만은 오늘 처음으로 이제 맘 먹고 이제 이 안에 들어가 봤다.
어.
야, 여, 여기 영화 촬영한다고? 저 밤나무네, 저기는. 야, 저기는 밤나무, 밤나무.
아유, 날씨도 좋고 희한하네.
어, 어, 날씨 그자 그렇게 뭐 더운 것도 아니고 이제 서서히 이제 날씨 이제 지금 낮에는 덥지만 이제 점점 더 가면 이제 더 시원하고 안 좋아지겠나.
응. 응.
하하, 이게 뭐 와이파이도 터지고. 코스모스 봐라. 이야.
여기에 뭐 자전거 타고 있잖아. 뭐 그런 거 있잖아.
아, 여기야, 이야.
아유, 시원해라. 이거 그거 나무네, 오빠야. 그거.
아, 그래, 그래.
어.
그 뭐야.
자전거 타고 흉내낸 거. 저렇게 하고 영화 촬영했잖아.
아, 이거 두릅, 두릅, 저 뭐고, 두릅,
응. 오갈피다.
아니다. 오갈피는 아니고.
그거.
그 무슨 나무고. 은개두릅, 은개두릅.
저게.
어.
와, 잘 해놨네.
어?
잘 해놨어. 들, 들어갈 수 있나 봐. 오빠야, 이거 너무 시원하다.
어.
어머, 진짜 우리, 완전 우리 촌이네.
이야. 야, 신발 신네. 야, 신발 신는 것도 있네. 뭐, 신발 안 신어도 되겠다, 뭐, 그냥. 이야, 진짜 옛날 집인데 시원하게. 이야.
이거 방명록 후기야? 어머, 너무 괜찮다. 어머, 시원해라.
여기서 뭐 촬영했겠노? 나 집이 이리 좁은데. 생각보다 많이 좁잖아, 그죠?
어, 이게, 뭐, 그,
이 난로도 있네.
그 자전거 타고 이래 놀고 이런 거 있어. 그 영화 보면은.
그 배경이 많이, 자주 나오는, 많이 나왔는 뭐, 이제.
어, 이 아름답게 이렇게 이 전원적인 아주 아름다운 풍경으로 이렇게 많이 비춰지더라고, 영화에서. 음, 진짜 이런,
이야, 저쪽에 디딜방아도 돼 있고.
어, 오빠야, 이거를 어떤 집을 하나 어, 아예 샀나 봐.
그때, 그때 이 집을 샀다 하는 거던가?
<laughs> 그렇지, 그런 거 잘 모른다, 사실. <laughs> 새로 졌는지.
어, 이, 옛날 집인데, 이거.
이거 집 이거 완전 산 거다. 이 진 건 아니고, 우리 촌집을 하나 산 거야, 이게.
어.
예.
그래가 저 수리 안 했겠나, 이거?
그래가 이거 영화에, 영화에 맞춰가 수리를 좀 했지. 근데 자연스럽게 이렇게 했네, 편집을. 리틀 포레스트 그거 영화잖아. 이제 이거 타고 리틀 포레스트 그거 타고 있잖아.
아,
그 촌에서 이제 그런 거 만나고 하는 거. 우물이다. 오빠 이거 옛날 집 맞잖아, 이거 봐라. 또 들으셔본데 성격상.
한번 한 번에.
<laughs>
물 나오나?
있나?
아, 물 있네.
있어.
어, 어, 물 쓸 수 있는 거다.
어머, 진짜네.
감나무에 감이 저, 이쪽에는 다 따쁘고 없고 저쪽에만 있네.
이거 우리 촌에 그거 하면네.
여기 밭이네.
이게.
응? 아, 얘 밭이네.
<laughs> 야, 담 이거 잘 해놨다. 아, 이거 밭이구나.
야,
이건 오빠 농사 짓는 사람이라 맞지?
어.
음,
텃밭 요런 거 작은 거 요런 거 한 개 있어도.
이쁘다, 이쁘다.
밑에 감 조심해라. 밟으면 큰일 난다.
이거 오빠 그거 감이네. 응. 그거 납작감, 납작감.
따배가. 어.
따배감.
아. 이거 화장실이가?
그런 감네.
아니네.
아이. <laughs> 지붕은 했네. 엄마야, 이거 있다.
길방아.
어, 어, 어머. 어머, 깜짝이야.
그래, 그래, 그래 하는 거 맞다.
<laughs> 어머야, 깜짝이야.
내 많이, 짬할 때 어머니 따라가 많이 해봤다, 그거.
많이 했지. 우리, 우리는 다 경험이 있어.
할머니, 할머니 집에 그, 그 길방아 있고, 우리 아리채 그것도 있었잖아.
어, 어. 그래. 저 독일 할배 있잖아.
우리 아리채도 있었다. 우리 아리채 있었. 아,
<laughs> 아유, 참. 코스모스가 이쁘다.
호박덩굴.
이거 휴대폰 갈고 나니까. 어, 왜 안 되지? 아유.